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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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저기 딜러 조합 뭐야?
나 힐 한 번만, 힐 한 번만. 나 죽을게.
한조 컷.
나이스. 바티필. 못 잡냐?
나 살려줘.
컷.
나이스 실크로.
저게 죽는다고 힐 줬는데? 나 호그 재웠는데
건드리지 마, 건드리지 마, 건드리지 마. 비빌 거 없다, 비빌 거 없다.
야, 에너지 치우게 맞아봐. 돼지야 맞아봐. 아니 야 뭐야.
야야야야.
What is 나노.
아, 나,
아 호그. 상대 호그 왜 이렇게 잘하냐.
아, 뒤에 맥크리. 뭐야?
나이스. 맥클이 없다.
호그낙사.
나이스 호그.
없어, 힐 없어, 말했다.
야 둔피 뒤에 친구 있다.
힐 없다.
내 쪽에 와봐.
디파 컷.
나이스 실크로.
뭐야?
주방 좋다. 실크로 살아봐.
은필, 쌀 수 있어.
둔피 둔피 둔피. 오케이.
가자 가자 가자.
아, 롤딩해.
화물 몇 개? 화물 홀딩.
호그 형이 안 보여 거기.
맥크리 컷.
갈갈이 되나? 나이스.
아, 나 죽었다, 이거.
주방 줄게 주방 줄게.
가자.
부탁 해줄게. 나이스. 이거 바티 먼저 볼래?
아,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.
바티 안 닿는다, 총알이.
아나 주방. 뭐야 브리 줄걸.
디바클. 바티 노려볼 수 있는 사람.
디바클 디바필.
기다려봐, 죽는다, 이거.
죽였다, 나 죽었다.
디바필.
아니 조심 좀 봐주세요.
깼어. 그렇지.
다 묶었다.
나이스. 아, 맥크리! 맥크리 정면 라스트.
우리 3-3이었어.
맥크리 석양 있다. 맥크리 석양 있다.
호그 뒤에! 얘들아! 뒤에 호그!
호그.
컷.
나이스.
없는데
할만하다, 할만해졌다.
바티필. 트레 주방 줄게.
그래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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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트레 주방 줬다.
안에 와, 일로와. 일단 와, 일단 와.
가고 싶어 가고 싶어 가고 싶어.
바티필. 불삭해봐.
디파 컷.
이거 앞에 한번 끌어볼래?
그게 내가 말처럼 쉽게 되는 거네? 맞네?
나이스.
나 왼쪽 진입한다.
아, 나 비트각 꽂고 싶은데.
슬슬.
여기 여기.
컷.
오, 다량 어디서 뭐?
갈갈이 쓸 거야?
너 통화 꼰 거야.
컷.
실크로 형 살리고 있어.
땄어. 오케이.
아, 친구 있다.
흑.
어,
흑.
메이 볼래?
잘
흑.
야, 지금 실크로 방송 보는 김지성. 대답해.
이건 밴이다. 누군가가 지금 일 안 하고 있어.
대박이.
바티필.
우리 팀 왜 다 치명상이야?
무깅 남친, 바이.
그렇지.
예.
<laughs> 밀려서 떨어졌어. <laughs>
호근이 이거. 차려가면 차려가면 차려가면.
까비. 옆에 케어 한 번만. 아, 너무 안 차잖아. 너무 안 차, 피가. 어. 리퍼 컷. 미친 거 아니야 이거.
아, 하나씩 맞추고 있는데.
리퍼 압박해볼래요?
라인 잡아, 라인 잡아.
그렇지. 리퍼 따라서 압박해줘요.
차려볼래? 차려볼래? 앞에 안와. 수면장 받아. 리퍼 숨어있다 여기.
그만해! 아, 야, 너 때문에 화면이 안 보여! 야, 그 팀원방이랑 안 잡혀가냐, 그거?
왜 어떻게 하는 거야?
저거 G903이면 가능해. 50이랑.
아, 나 죽었다?
괜찮아, 나 공이요. 아, 그만! 그만해, 이 미친!
호근이 여기 앞에 라인 혼자, 정면에 혼자.
야, 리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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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! 오른쪽이 망령 없는 거야, 저거 망령 없는 거! 그렇지.
아니 우리 다 여기 있는데.
나 부활해줘! 안 되지. 야, 씨, 야, 더 빨라졌어! 환장하겠다, 쟤 때문에. 아나 컷.
자탄이 없네?
아, 화면이 안 보여.
해보자.
야, 잘해, 잘. 지웠어.
히마 컷.
이제 받을 수 있어요?
1분이야.
자, 야타 자, 이제 나중에.
아, 제발 한 대만 맞아라.
아샤. 야, 이 메르시가 어떻게 좀 해봐라, 얘. 야, 화면에 무슨 3분의 1이 가려지냐.
야타 야타 야타.
야, 아나 1벤, 아나 1벤, 아나 필이야.
아, 나 왼쪽 갔어.
아, 아나 필.
자리는 왼쪽 푸시해. 오른쪽 내가 막을게. 리퍼 컷.
아, 나이스.
안 앞에, 안 앞에. 제발. 와주라 왼쪽에.
아, 이거.
왼쪽에 와줄 사람.
존재하지 않습니다.
겐지 컷.
나이스.
<laughs> 야, 오른쪽 아나 수면총 없다.
힐 밴 야무지게 넣어.
아나 수면총 없어. 한번 가. 그렇지. 나이스 리퍼. 리퍼야. 샷건. 그렇지.
세레머니.
아, 좋아 좋아.
이라서 잘 안 차.
아까비. 오른쪽 2층 왔어 리퍼님. 정면에 3명밖에 없거든? 이거 나 자탄 갈갈이 대기할게. 오른쪽. 아니다, 이거 끝나고 하자. 우리
야, 탔다.
오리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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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사.
시프트 빠졌고. 정면 가네? 정면 가네? 아니?
어, 아무도 안 바뀌어.
안되면 데려와서 매겨. 안되면 데려와서 매겨.
자, 하나 둘.
깨우면 안 돼, 깨우면 안 돼.
리퍼 필. 다 들어와.
리퍼 밀어줄게. 리퍼 밀어줄게. 리퍼 밀어줄게.
뭐야?
그렇지. <laughs> 으아,
잠깐만, 잠깐만.
야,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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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
시끄러워!
1벤, 1벤.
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
시그마, 시그마. 시그마 못 잘라.
오른쪽 맥크리야.
치료가 필요하다.
야, 다 필이야.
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?
그게
뭐요?
<laughs> GG.
수고 수고.
아, 눈 아파.
왜 이러는지 모르겠다.
아, 지금 저거 하는 거 개패고 싶다 진짜. 메르시 빨대 졸라 현란해. <laughs> 아, GG요.